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무겁고도 예민한 주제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한국 대형교회는 왜 점점 사회의 신뢰를 잃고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영상은 종교 자체를 비판하기 위한 것도 신앙을 조롱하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한국 사회에서 가장 오랫동안 영향력을 발휘해온 종교, 그 중에서도 대형교회의 현재를 객관적으로 짚어보자는 의미입니다. 한때 교회는 지역사회의 중심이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교육을 지원하며 정의와 진실을 외치는 장소였죠. 8, 90년대까지만 해도 교회 다니는 사람은 믿을 수 있다는 말이 사회적 신뢰를 상징했습니다. 하지만 2020년대를 살아가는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대형교회는 특권, 불투명함, 권력 그리고 이중성이라는 단어로 기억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이미지가 무너진 걸까요? 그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정치와의 위험한 결합입니다. 일부 대형 교회들은 공공연히 특정 정당을 지지하거나 선거철이면 예배 시간에 정치인을 초청하기도 합니다. 신앙의 공간이 이념의 무대로 변하고 설교가 복음이 아니라 정치적 메시지로 채워질 때 사람들은 교회를 신앙의 장소가 아닌 정치 선동의 플랫폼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에게 이는 신앙 자체에 대한 회의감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재정의 불투명성입니다. 한국의 대형교회는 단순한 종교기관을 넘어 하나의 거대 자산 운영체에 가깝습니다. 연간 수백억 원에 달하는 헌금, 수십 층에 이르는 예배당, 수백 명의 교직원과 운영비. 문제는 이 많은 돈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성도조차 제대로 모른다는 겁니다. 외부 감사 거부, 회계 공시 미흡, 그리고 목회자 자신과 가족에게 돌아가는 특혜성 비용까지 믿음으로 헌금한 돈이 어디로 갔는지 모를 때 그 신뢰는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세습과 권위주의입니다. 많은 대형교회가 담임 목사직을 자녀에게 넘겨주는 세습을 하였습니다. 법적으로는 사유화된 종교법인이기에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기도 하며 편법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신앙 공동체가 아닌 가업승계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게다가 교회 내 권위 구조는 외부 비판은 물론 내부 비판조차 차단합니다. 성폭력, 갑질, 금전 문제 등이 있어도 교회 안에서 조용히 처리하자며 덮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순간 신앙은 은혜가 아닌 권력의 장치로 인식되기 시작하죠. 네 번째는 사회적 역할의 축소입니다. 과거 교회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지역사회의 문제에 먼저 손을 내밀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형교회는 그 크기에 비해 사회적 책임에는 소극적입니다.
봉사활동이나 기부금은 줄고 건축과 내부 운영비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세상 속의 빛과 소금이 아닌 세상 밖에 닫힌 성이 되어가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교회를 멀리하게 됐을까요? 단순히 세속적이어서일까요? 아니면 교회가 더 이상 세상의 고통에 공감하지 않기 때문일까요? 정답은 분명하지 않지만 분명한 건 있습니다. 지금의 대형교회는 변하지 않으면 사라질 수 있다는 위기 앞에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위기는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신뢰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럼 교회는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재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며 세습 구조를 내려놓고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공동체로 돌아가는 것. 이 네 가지 변화만 이루어져도 교회는 다시 신뢰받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남깁니다. 지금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정말 신앙을 잃어서 떠나는 걸까요? 아니면 교회가 먼저 사람들을 떠났기 때문일까요? 이 질문에 교회가 스스로 답할 수 있다면 위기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알게 모르게 조용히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교회들도 보고 있습니다. 지역 어르신들에게 무료 급식을 제공하고 청소년들을 위한 쉼터를 운영하며 재난이 닥치면 가장 먼저 달려가 봉사하는 사람들. 그들이 꼭 유명한 곳, 큰 교회여서가 아니라 신앙의 본질을 지키고자 애쓰는 사람들이기에 그 빛은 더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이 영상은 그런 교회들을 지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진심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일 수 있도록 함께 조명하기 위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심을 담아 이런 말을 남깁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완벽한 교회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다만 진짜를 보고 싶어 합니다. 그 진짜는 말이 아니라 삶에서 나오는 것이고 믿음은 결국 신뢰와 함께 자라는 것이니까요. 이 영상이 조금 불편했다면 그 불편함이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즈널로그였습니다.